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뉴스트라다무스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일주일이 요즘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요즘에 정신이 없다 보니, 바쁘게 지내다 보니 사실 TV를 볼 일도, 그리고 정치가 아닌 분야의 뉴스를 볼 일도 예전보다는 훨씬 적어졌습니다. 그런 시간 자체가 많이 주어지지 않죠. 그런데 지나가다 문득 재밌는 뉴스를 하나 봤습니다. 개그맨 강성범 씨, 수다맨으로 유명한 분이죠. 지하철 노선도 다 외우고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강성범 씨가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 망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지면요, 이 나라는 박살이 날 겁니다.
진중권 전 교수가 무슨 소리냐, 문재인 정부에서 이미 이 나라 망했다 뭐 이런 식으로 대받아치는 설전이 화제를 끌었고 뉴스가 되어서 제 귀에도 제 눈에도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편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제 강성범 씨 같은 분들은 개그맨인 것일까? 아니면 좌파 유튜버인 것일까? 사실상 후자에 가까운 일을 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저는 뭐 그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보수 유튜버가 있는 것처럼 진보 유튜버가 있고 우파 지식인이 있다면 좌파 지식인이 있을 수 있죠. 지나치게 편협한 사고, 편향된 시각, 그리고 내로남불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면 시청자나 국민들이 철퇴를 내리고 판단할 일이지 특정 정치 성향을 가진 것 자체를 문제 삼고 싶진 않습니다. 여기서 저의 예언, 장스트라다무스는 예언합니다. 과거 개콘 출신의 이명박 박근혜 정부만 풍자하다가 문재인 정부 들어서 침묵을 지킨 개그맨들은 새로운 정부에서 정치 풍자한들 국민들의 외면을 받을 것이다. 반대로 SNL의 인턴 기자 주현영은 정권이 바뀌어도 제대로 된 정치 풍자로 국민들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예언이 좀 길죠? 이런 예언을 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그 기준은 바로 살아있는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강성범 씨를 보면서 제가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과거에 그렇게 정부를 비판하던 개그 콘서트의 개그맨들 요즘 뭐하고 있지? 왜 강성범 씨 뉴스밖에 안 들리는 걸까? 그러니까 강성범 씨는 차라리 자신의 어떤 정치 성향을 화끈하게 밝히고 왼쪽으로, 더 왼쪽으로, 저 머나먼 왼쪽으로 당당하게 떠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성범 씨가 하는 말 전혀 동의가 안 되지만 그냥 그런가 보다, 이제 저쪽 진영의 사람이 되었나 보다 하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그동안 개그 콘서트에서 각종 개그 프로그램에서 신랄하게 정치 풍자하던 제2, 제3의 강성범들, 오히려 그때 당시 개콘이 한창 잘 나갈 때는 강성범 씨 정치 풍자 개그를 하진 않았죠. 박근혜 정부 말기에 정치 풍자에 앞장섰던 박 전 대통령의 확인되지 않은 루머를 가지고 음해성 개그, 이건 뭐 정치 풍자가 아니라 음해라고 말해야 될 것 같아요. 뭐 그런 일들을 하던, 그래도 뭐 개그의 범주니까 개그맨분들 요즘 어디서 뭐 하는지, 밥은 먹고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궁금해졌느냐? 지난 4년 동안 문재인 정부를 풍자할 일이 어디 좀 많았습니까? 일단 조국 전 장관 사태 이전부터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애꿎은 우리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들 북한이랑 단일팀 만들어야 되니까 출전 시간 줄어드는 거,
남과 북이 함께 하나의 팀을 만들어서 함께 경기에 임한다면 저는 그 모습 자체가 아마 두고두고 역사의 명장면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2030들이 공정하지 않다고 분노했었죠. 여기에 대해서 풍자한 개그맨 보신 적 있나요? 개콘이 없으면 자기 유튜브 채널에서라도 하루에 막 여러 번 하는 SNS라도 아무도 없죠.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인국공 사태, 조국 사태 못지않게 젊은 청년들, 대학생들, 취준생들 열받게 만들어버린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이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의 비정규직을 일괄적으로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것인데요. 정규직이라는 좁은 문틈을 뚫어보려고 도서관에서 땀 흘리고 취준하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나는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우연히 들어간 직장에서 갑자기 어느 날 하루아침에 비정규직이 정규직 되는 건 공정하지 않다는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아니, 비정규직 정규직 만들어주면 좋은 거 아니야? 라고 나이브하게 생각하던 이 86 어른들의 사고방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러나 정당한 청년들의 불만과 분노였던 거죠. 여기에 대해서 풍자하거나 개그로 꼬집었던 개그맨 보신 적 있습니까? 조국 사태는 말할 것도 없죠. 조국 전 장관 가족이 그 난리를 치는 동안, 그렇게 뻔뻔하게 나오는 동안 결국 정경심 교수 2심에서까지 유죄를 받고 지금도 법원을 가면 조국 전 장관의 지지자들이 그 조 전 장관 차를 뭐 물티슈로 닦아주고, 하다못해 조국 전 장관이 물티슈로 차 닦아주지 마세요라는 포스트잇까지 자기 차에 붙여놓을 정도의 블랙 코미디가 백주대낮에 벌어지고 있는데, 그 현장을, 그 장면들을 풍자할 게 넘쳐나는 그런 것들을 제대로 풍자해내고 개그의 요소로 활용한 개그맨 있습니까? 개그 콘서트가 없어져서 그렇다고요? 핑계 대지 마세요. 그러니까 개그 콘서트가 없어진 거예요. 개그 풍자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유독 특정 정치 진영에 대해서만, 톡 까놓고 말할게요. 보수 정권에 대해서만 재미도 없는 풍자를 하다가 진보 진영에서 발생하는, 그 당시 야당이었다 하더라도 그리고 여당이 됐을 때 수많은 위선과 내로남불 청년들을 분노하게 하는 사안에 대해서는 입을 꾹 다물고 침묵하는 그런 비겁한 모습, 이중적인 모습, 편향된 모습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개콘식 정치 풍자에 더 이상 웃지 않게 되었고, 그 효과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나비 효과 중에 하나로 개그맨들이 국민의 신뢰를 잃게 된 것은 아닐까요? 분명히 말하지만 정치 풍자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개그맨이나 연예인들이 특정 정치 성향을 가지고 열심히 활동하는 거 잘못됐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왜 유독 그동안 보수 진영에 대해서만 신랄하게 풍자하던 사람들이 진보 진영의 위선과 내로남불과 청년들 열받게 만드는 수많은 사안에 대해서는 풍자하지 않느냐는 것, 그러한 어떤 암묵적인 분위기가 개그계나 연예계 전반에 깔려있는 것은 아니냐는 그 부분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싶어진 겁니다. 할 거면 차라리 강성범 씨처럼 대놓고 좌파 코인에 탑승하세요. 과거 아수라라는 영화 시사회, 최근에 이재명 지사와의 연관성이 네티즌들 사이에서 제기되면서 역주행하고 있는데, 이 영화 시사회에서 정우성 씨가 뜬금없이 박근혜 나와! 라고 막 소리치는 장면이 화제였습니다.
그래, 앞으로 나와!
아니, 이미 탄핵 직전에 몰려있던 힘없는 대통령 욕하는 거 누가 못합니까? 살아있는 권력을 비판하고 살아있는 권력을 풍자하는 게 진짜 용기이고 연예인들의 소위 말하는 진짜 멋있는 스웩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아수라 자기가 찍어놓고 이게 누구를 풍자하는 건지도 모르는 정우성 씨, 그 장면 자체가 참 하나의 블랙 코미디이자 정치 풍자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박근혜 나와가 아니라 이재명 나와! 라고 했어야 맞는 거죠. 편향적으로 보수 정치인들만 풍자하고 다 죽은 권력에게 박근혜 나와라고 용기 있는 척했던 비겁한 연예인들, 비겁한 개그맨들은 정권이 바뀌어서 자유롭게 정치 풍자를 한다고 해도 국민의 사랑을 받지 못할 겁니다. 반면 인턴 기자 주현영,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뭐 홍준표, 윤석열, 이재명 다 불러서 신랄하게 풍자했죠. 풍자라기보다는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했죠. 이재명 후보를 대상으로도 말죽거리 잔혹사가 더 재밌냐, 아수라가 재밌냐는 상상하기 힘든 질문을 했습니다. 개그맨이 아니면, 정치 풍자의 틀이 아니면 누구도 카메라 앞에서 이재명 후보에게 그런 질문하기 힘들 겁니다. 그 질문 자체를 보고 카타르시스를 느낀 국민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바로 그 같은 용기가 입증되었기 때문에 민주당의 대선 후보에게도 그런 질문을 던졌기 때문에 인턴 기자 주현영은 정부가 바뀌어서 보수 정부 인사, 또 중도적인 인사들을 풍자한다고 해도 주현영은 보수만 풍자하는 사람이 아니다. 진보를 향해서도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다. 공정하다. 용기 있다. 그러니까 박수치고 국민들이 보면서 웃을 겁니다. 반면 죽은 권력 난도질하던, 그러면서 진보 진영의 위선에는 고개를 돌리는 그 개그맨들은 정권이 바뀌어서 정치 풍자한다고 해도 이미 국민들에게 공정하지 않은 비겁한 연예인으로 낙인이 찍혔기 때문에 웃음을 주지 못하고 외면을 받게 될 겁니다. 정상적인 사회, 공정과 상식이 있는 사회는 누구든 연예인이든 뭐 일반인이든 자기 의견을 표출할 수 있고 정치 풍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회입니다. 과거에 군사 독재 시절 이 권력으로 몽둥이로 정치 풍자 못하게 막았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상하게 진보 성향의 정권이 들어서면 주변에서 알아서 기는 듯한 분위기로 어떻게 민주당 정치인을 진보 정권을 풍자하느냐면서 이런 정치 풍자의 길을 막아버리는 이상한 또 다른 형태의 압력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정상적인 사회라면 보수 진보 가리지 않고 자유롭게 풍자하고 자유롭게 꼬집을 수 있어야 한다는 측면에서 표현의 자유라는 건 민주당과 진보 진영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보수 진영에게도 똑같이 주어진 것이고, 누구든 그게 연예인이건 개그맨이건 뭐 정치 코미디가 되었건 본인이 행사하는 표현의 자유에 대해선 국민의 점수가 매겨진다는 것, 책임을 져야 될 부분도 있다는 것, 이런 기본적인 민주사회의 원칙을 여러분과 함께 되뇌이면서 곱씹어 보면서 오늘의 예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권이 바뀌게 될 때 얼마나 자유롭게 정치 풍자의 장이 열리는지, 그리고 그 와중에서 주현영 인턴 기자 같은 사람들의 정치 풍자는 승승장구하고 그렇지 않았던 제가 예시로 들었던 강성범, 정우성 등등의 정치 풍자는 오히려 국민들의 싸늘한 눈초리를 받게 될 것이라는 점, 이게 현실로 드러나는지 4개월만 더 기다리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함께 지켜보시죠.